안녕하세요, 산책꾼입니다. 야, 저것 봐라요. 드디어 뭔가 하나 보이네요. 쭉 앞으로 가다가 오른쪽을 보니까 뭔가 익숙한 이미지입니다. 바로 산삼이네요. 야, 다 참 몇 년 만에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지가 4개인 493이네요. 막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가지 가운데 꽃도 4개가 딱 달려있네요. 아주 조그만하게 이제 막 올라온 모양입니다. 아직 피지는 않았네요. 산삼 꽃이 피면 하얗게 핍니다. 홀로 딱 서 있네요. 오랜만에 보니까 기분은 참 좋습니다. 조금 뒤에 채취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주변에서 아마 씨가 더 떨어져서 산삼이 자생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잎의 형태나 꽃 달린 개수를 봐서는 야생 산삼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서 햇살이 조금씩 들어오네요. 아이고야, 가방도 벗어났고 주변 찾는다고 돌아다녔더니 가방 놔둔 것도 잊어버리고 촬영 장비도 잊어버리고, 아, 오늘도 꼼짝없이 또 헤매나 싶은데 우선 보이는 것부터 채취를 하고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로 봐서는 그렇게 큰 삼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한 손으로 촬영을 하면서 캘려니까 이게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조심해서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럴 때는 좀 도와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받침 장치를 해놓고 해야겠네요.
오호, 제법 몸통이 큰데요. 아, 이 뿌리가 엉켜가지고 약통도 제법 크네요. 이 정도 같으면은 뭐 예전에도 무주 덕유산 갔다가 잠깐 계곡 위에 가방 놔두고 밑에 내려갔다가 찾는다고 몇 시간을 헤맨지 모릅니다. 계곡이 계속 갈라져가 있으니까 도저히 못 찾겠더라고요. 잘 보이라고 나무 위에 딱 올려놓고 갔는데 차키도 가방에 있었고 물도 가방에 있었고 혹시나 몰라서 다른 지역으로 내려오면 택시 타고 오려고 지갑까지 가방 안에 놔두고 갔었는데 진짜 힘이 빠져가지고 탈진해 죽을 뻔했습니다. 여기는 뭐 그 비하면 야산 수준밖에 안 되는데도 벗어나 버리면 잘 못 찾아옵니다. 이게. 이제 거의 다 나온 것 같네요. 뿌리 손상 없이 그대로 살 잡아 빼야 됩니다. 안 그러면 뚝 끊어져 버리면 값어치가 뚝 떨어지기 때문에 뭐 하기사 뭐 지금이사 산삼이 그렇게 뭐 귀한 것도 아니고 신비할 것도 없지만은 그래도 올해 처음 보는 산삼입니다. 자, 바닥에 놓고 한번 볼까요? 습기가 많은 지역이라서 그런지 삼이 좀 불그름하게 그렇게 생겼네요.
아직 어려서 그런지 가는 뿌리 끝에 물미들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며칠 놔두면 저절로 다 없어집니다. 몸통인 약통도 제법 손가락 한 마디 정도는 되네요. 아, 참 어렵게 어렵게 발견하고 채취를 했습니다. 나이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 보이네요. 한 12, 3년 정도 많이 봐줘야 뭐 그 정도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가방 벗어놓고 헤매다가 저 위에서도 한 촉을 발견을 더 해놨습니다. 그것도 같이 채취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야 뭐 잊어버리게 하겠습니까? 아이고. 자, 산삼 한번 찾아보시죠. 주변 환경은 이렇습니다. 이제 막 음지 식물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잘 구분이 안 됩니다. 시간이 조금 더 지나기 전에 지금이 적기인데요. 바로 이게 두 번째 발견한 산삼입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그렇게 뭐 저것보다도 더 어린 상식 보네요. 가지가 3개인 3구고 꽃대도 아직 어려서 그런지 안 보입니다. 잎에 보면은 솜털 같은 것도 보이고요. 저것보다는 더 어리겠네요. 아, 그래도 올해 첫 산삼이니까 뿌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자빠져야지.
아, 여기 있네. 이게 구부러졌나? 모양이 특이한데요. 어리다고 생각을 했더니 그게 아니네요. 오, 두더지가 파먹었나? 상처가 조금 보입니다. 저거보다 훨씬 더 큰 삼인데요. 오, 오른쪽 손잡이가 이거 촬영하랴 왼손을 쓰려고 하니까 더 어렵네요. 아, 이거는 뿌리가 굉장히 좀 깊이 들어갔네요. 뭐 생김새가 유사. 아하, 절단 나쁘네. 아이, 뿌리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아이, 나 환장하겠네. 아, 뭐 뿌리가 뭐지, 더덕뿌리처럼. 아, 이것도 끊어져 버렸고. 이식삼도 아니고 이래. 아, 이런 실수를. 하, 참. 역시 습한 지역이라 그런지 색깔이 불그스름하게 나왔고, 이쪽에도 뭔가 상처를 입었는데 이게 여기 붙은 자리인지, 여기 맞나? 너무 큰데? 이 자리가 맞는 것 같네요. 아, 안타깝게 됐습니다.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 되네요. 할 수 없습니다. 이거 소주나 갈아먹고 말아야 되겠네요. 진짜 절단났네. 아이고, 참.